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탱커를 것인지 정해봅시다. 가자.
아, 오랜만에 이거 할래.
그래. 희짱 뭐 하고 싶어요? 상대 겐지 또 나오려나? 희짱 아나 해요.
이거. 아, 근데 딜이 괜찮을라나? 너 메이 할 거지?
모르겠다. 메이 할지 뭐 다른 거 할지.
어, 메이해, 메이해, 그냥 메이해. 부족한 딜은
아, 내 메이밖에 못 믿구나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아니야. 얼마나 믿는데.
<laughs> 맞네, 맞네. 메이만 믿네.
믿고 있다고 해.
근데 이러면은 파라 떴을 때 답이 없는데?
그렇네. 아, 희짱이 잡아줄 거예요.
그러네. 땅이 재워줄 거예요.
짱.
그거 그냥 돌진으로 재워.
어, 저 원래 파라 진짜 못 잡는데 집중 겁나 했어요.
근데 파라 잡, 아닌가?
2, 1. 공격이
원래 여기 말고 저 2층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몰라. 라인 따른다. 어디 가세요?
한조.
이거 싫어? <laughs> 이거 싫어? 아, 이럴 거면은.
한두 건, 한두 건.
야, 한조에 한조도 나네.
아니, 오래서 잘 안 오는데.
한조 왼쪽 위.
그러네.
매일 잘랐고.
어, 아! <laughs> 아, 맞다. 이거 빠데 아니지? 아, 좀 안 돼.
2층에 한조 있어요.
제 한조도 잘하니까 조심하세요.
잡아줄게.
왜 제 딜로 안 하는 거 아니냐?
잠깐 눈이나 붙여. 고맙다.
너 왜 딜러냐? 이거 뒤로 좀만 빼고.
어!
이거 한조 뒤로 돌았는데? 아, 이거 여기.
물 좀만 뒤로 더 빼는 게 어때? 우리 2층에서 맞는 게.
어, 후! 힐 감사, 힐 감사. 일단 힐 감사. 아, 진짜 어디다 미치겠다, 진짜.
오리사가
아, 방벽 부실 길이 안 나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다들 제 앞에서 비키세요. 어, 부모님 어떡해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아, 가슴 아파.
<laughs> 진짜 안쓰러워.
공포 영화 아니야 저거?
아,
왠지 보이스에서 무슨 말을 했을지 왠지 상상돼.
아,
<laughs>
안 돼, 우리 부모님.
한조 개피, 한조 개피. 오케이.
나이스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아, 맞아, 웨스 개핀데?
힐 받았어.
나이스. 나 비트 on이야?
저 절대야.
한조 오른쪽에 왼쪽에 나다.
남은 시간
내려가.
아,
한조 잡았당. <laughs> 어디까지 가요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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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 이속. 아, <laughs> 망했다.
리퍼 나왔네.
어떡해.
어, 빼세요 빼세요.
아, 힐 밴.
아, 너도 빨리 빼. 다행이다. 네가 딜 겸 세미탱이어가지고. 아, 힐 밴.
남은 시간 10초.
저 이번 거 막을 때 비트 쓸게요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옆에 위도.
나이스.
점수 0대 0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뭐 하죠, 이번엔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음.
음.
아, 음.
음.
아니, 아저씨들 목에 가래 꼈어요? 가서 뱉고 와. 아, 뭐 하는 거예요?
<laughs>
아, 그래요.
아니 PC방이라서 너도 담배
그만하라니까.
담배 좀 그만 펴.
좀 끊어.
<laughs> 아니, 둘 다 담배 좀 그만 펴.
너도 담배 좀 끊어.
나도 담배 피는데 난 안 그러는데 왜 둘이. <laughs>
<laughs> 저는 담배를 피니까.
아이, 친구들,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테다.
내 존재는 끝까지 숨기고 와야겠다.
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.
개짓거리 한번 해볼까?
공격 시작까지 30초.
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만
이거 시간 많으니까
나 또 메이한 줄 알겠지?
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.
모아서, 공 모아서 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모아서 한 번에 밀어버리면.
나 개짓거리 한다니까 희장이 와서 때리고 갔어.
<laughs> 우와.
내일 일어나면 좀
<laughs> 밀어버리네.
4, 3,
상대방 로드호그 있어요.
1.
조심해요.
잠시만요.
알았어.
파라도 있네.
아, 파라 있다.
파라 젠야타 로드호그? 한 대씩 계속 맞추고 있긴 한데 한 대씩으로는 안 되네.
로드호그 뒤.
데포트, 데포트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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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모두 나한테 모여.
아, 오케이. 대시 잘랐어.
나이스, 나이스. 파라, 파라.
나 파라 신경 쓰지 말고 그냥
파라 잘랐어.
파라를 잡았어?
나이스, 나이스.
신경 쓰지 말라니까.
젠야타도 자르고 올게요, 제가.
깨우지 마요, 깨우지 마요, 깨우지 마요.
밀었다, 이거.
이지, 이지.
이지. <laughs> 안 좋. <laughs> 데프트가 한조 뻑해 날리는데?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